지쳐.
음.
다 왠지 하기가 싫어. 그냥 털고 싶어. 놓고 싶어. 만사가 다 싫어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
오늘 몸이 안 좋으신가 봐요.
아, 요즘 환절기라 목이 이제 가.
아,
우린 또 말을 많이 하잖아요.
그렇죠.
어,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
네, 감기 조심하시고요.
네, 감기 조심하세요.
선생님도 조심하시고.
<laughs>
오늘은 제가 또 사주를 가져왔습니다. 네.
음, 또 뭔 사주를 갖고 왔다고?
예, 그렇죠.
아, 몰라, 안 해. 안 찍어. 안 해!
아, 그래도 전 밀고 들어가겠습니다.
아, 몰라. 맨날 이상한 뭐 사주만 갖고 온대.
네.
뭐, 그래놓고 선생님 사실은요, 이런 사람입니다. 이러고.
<laughs> 그래서 중간에 꼭 오픈해드리잖아요.
아, 아, 내가 한 십 년은 늙는다.
<laughs>
<laughs>
에이.
그냥 내가 포기할게.
네, 포기하시는 걸 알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 몇 살인데? 음.
<laughs> 나이는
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? 남자예요, 여자? 그것만 알려줘.
아유, 알려드려야죠, 이거는.
<laughs> 예, 예, 예.
저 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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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나죠, 저거. 이분 남자십니다.
남자.
네.
근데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살라고 아동바동 아닌 아동바동을 조금 하는 분이야.
네. 어,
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명예욕이나 그런 게 조금은 있을 것 같아.
음,
어떻게든 올라가려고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양반도 남의 덕이 있어.
음,
그러니까 누가 날 도와주든 날 밀어주든.
음,
근데 부모 형제의 그늘은 별로 없으실 것 같아, 이분도. 부모 형제의 그늘, 이분도 어떻게 보면 외로운 사람이야.
음.
그래서 남자라 했지, 아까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만약에 결혼을 하셔서도 두 번, 그러니까 갓을 두 번 써도 쓴다고. 갓을 써도 두 번을 쓰든.
아,
응? 조금은 자기의 본 그거를 지키기는 힘들지.
음,
아니면 좀 늦든. 그래서 쉰여덟 때부터 조금 안 좋은 운때가 들어. 근데 이분이 오래 들면서 굉장히 뭔가 그냥 이분을 딱 보는데 지쳐.
네. 음,
다 왠지 하기가 싫어. 그냥 털고 싶어. 놓고 싶어. 만사가 다 싫어. 예순넷 이쯤에는 일에서 손을, 일에서 손을 떼지 않을까.
아,
예순넷 이 정도에는 일에서 손을 떼지 않을까 싶어.
밝히겠습니다.
예.
이분은 현 검찰총장.
에라이씨.
아, <laughs> 항상 마지막에 예라이.
<laughs> 아, 아니 뭐 불편한 사람을 나한테 들이대. 이거 얼마나 지금 민감한 사안인데.
아. <laughs> 네.
그래서 이분이 뭐 다음 대권 주자 막 이런 말이 있잖아요.
네, 그런 말들이 있죠.
음, 그냥 이건 내 생각인데 어쩌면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보셨을 때.
어쩌면. 음, 내가 그냥 봤을 때 내가 틀릴 수도 있어요.
음, 그럼요.
어, 백 퍼센트 아니야.
무조건 개인적 견해시니까.
음, 음, 음. 그냥 내가 그냥 뭐 내가 틀리면 내가 내 연금이 거기까지인 건데 이분이 왠지 아니면 대권을 안 나오든 만약에 나오셔도 중간에 포기를 하든 이분이 한 예순넷 되면 지쳐할 것 같아.
네.
털어서 먼지 안 나온 사람이 어디 있어. 나부터도 내 가족 갖고 흔들면 저 이 멘탈 무너질 것 같았는데 그거를 버티는 거 보면 대단한 거야. 근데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정당히 응당한 그거를 받는 게 맞고. 근데 글쎄 아직은 우리 세상이 그렇게 정의롭고 막 평화로운 세상은 아니니까. 어.
네, 맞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윤석열 검찰총장님에 대해서 또 알아봤는데요. 선생님의 개인적인 견해이고 무속적인 풀이니까, 네.
맞아요. 그냥 어느 한 박수가 시부렁 되는 거야.
네, 그걸, <laughs> 그걸 인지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네. 네.
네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번에 또 조, 재밌고 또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 고생하셨어요.